어, 아, 이 상품은 저 이제 여름에 민소매 원피스 입고 이렇게도 입었었고 그냥 티 입고도 입었었고 했었는데 이건 계절이 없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여름에도 입을 수 있지만 지금 가을에도 입을 수 있지만 겨울에도 그냥 니트 약간 좀 화사한 거 입고 그러면 또 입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주머니가 있고 어, 레이스가 좀 고급스러워요. 그러니까 여기 밑단하고 처리되어 있는 것도 그렇고 여기에는 보면은 요 노방으로 이렇게 수를 놔져 있고요. 여기는 또 그냥 레이스고 막 이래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어, 그냥 어, 블랙으로 블랙 블랙 같이 입어도 괜찮은데 지금 이제 다른 컬러를 입어봤어요. 그러니까 나중에 블랙도 한번 입어보고 하는데 이 상품은 그냥 카라 있는 원피스를 입으면 카라를 밖으로 내면 되고요. 폴라를 입으시면 폴라 하셔도 되고 같이 조금 파져 있어도 관계가 없고, 그래서 그냥 어, 저희들 이거 원피스 캉캉 원피스하고 그 다음에 이거 실켓 망사티 여기에 붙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입어봤어요. 그렇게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뭐 시폰이나 이런 걸로 된 조끼 같은 거는 이렇게 해가지고 시폰은 약간 어 정전기가 좀 그거 할 수도 있겠다, 그죠? 근데 이렇게 해갖고 같이 그냥 계절 없이 다 입어도 될 것 같은 그런 상품인 것 같아요. 어, 이제 속에 티를 아까는 레드를 입었었잖아요. 블랙으로 입었고요. 원피스도 블랙으로 바꿔 입었어요. 그러니까 똑같은 옷인데 이제 컬러 때문에 느낌이 많이 틀려 보이죠. 그냥 어, 조금 눈에 튀지 않으니까. 근데 이제 이런 디자인 자체는 그렇게 안 튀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또 이렇게 입으시는 것도 괜찮고요. 겨울에 그 폴라티 이렇게 너무 몸에 붙어가지고 조금 어, 좀 신경이 쓰인다 그럴 때 그냥 위에다 이렇게 또 같이 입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 목선이 그냥 하나만 여기 단추를 잠그게 되어 있는데 그냥 이렇게 해서 부위를 오히려 파지게 이렇게 이쁘게 입으시고요. 그리고 어, 이렇게 그냥 밑에, 밑에도 이렇게 레이스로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딱 일자로 안 잘리고 좀, 어, 상품이, 어, 이 상품 가격 대비도 괜찮고 괜찮다 싶은 상품이었었어요, 여름에. 이, 이건 이제 지금 주문도 되긴 하는데, 그래서 아 이렇게 좀 이건 이제 저 봤을 때 아 이거는 사계절을 입겠다 그렇게 했는 상품이라서 좀 보기 힘들게 조금 새롭게 좀 색다르게 입는 걸로 괜찮지 않겠나 싶어서 한번 더 추천드려 보는 거예요. 어, 이게 움직이면 망이 보이잖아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입고 또 다른 바, 바지를 한번 더 바꿔 입어 볼게요. 그러니까 이렇게 그냥, 어, 하나 옷을 가지고 만약에 속에다가 뭐 화이트를 해가지고 하라, 화사하게 입었다 그래도 괜찮을 것 같고요. 또 이제 블랙으로 이렇게 입어도 그냥 오히려 깔끔할 것 같고요.
어, 이제 티랑 그대로 입고 꽃 스커트로 바꿔 입어봤어요. 이게 뒤에는 그냥 무지고요. 앞에는 무늬가 있잖아요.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혹시나, 어, 이렇게 막 수가 있는 아니면은 나염이 예쁜 그런 뭐 원피스나 스커트 입고 위에 까만 거 이렇게 입으셔도 괜찮으세요. 이렇게 하면은 어, 또 이제 살짝 포인트가 있고 뒤에는 그냥 있고 앞에는 포인트가 있으면서 조금, 어, 살살살살 그림이 보이는 여, 수가 보이는 그런 상품이라서 이렇게 하면 또 너무 어둡고 밋밋한 것보다 또 조금 나을 수 있고요. 아니면 고객님들 갖고 계신 스커트 중에 좀 화사하고 예쁜 거 있으면 저기다 같이 입어보세요. 그렇게 하셔도 좋고 조금 그냥, 어, 요런 선도 예쁘고 목선도 예쁘고요. 목선이 이렇게 되는데 이렇게 살짝 푸니까 브이 라인이 되게 예쁘고요. 옆, 여기 옆선도 예뻐요. 그래서 이렇게 하고 또 원단이, 어, 원단이 되게, 아, 여기 원단 참 잘 나왔다 이런 상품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입으셔도 어, 가격 대비도 괜찮고 좀 편안하기도 한 것 같고 사이즈도 여유가 있어서 좋고요. 어, 이렇게 하면서 좀 잘 입어질, 예, 뭐 그냥 거의 사계절을, 어, 입을 수 있는 그런 상품이라고 볼 수 있어요. 어, 먼저 번에도 이 상품 했었어요. 그러니까 블랙으로. 지금은 투톤 블랙이에요. 어, 신축성 너무 좋고요. 팔 기장 이렇게 길어요. 여기 사이즈 여유 있고요. 그리고 이게 투톤 그레이라서 컬러감도 예뻐요. 제가 입으면 좀, 어, 수선을 해야 입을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뒤에가 이렇게 셔링이 이쁘게 졌어요. 셔링이 졌는데 대신에 여기는 가볍고 여기는 무겁잖아요. 축축 처져요. 이게 이렇게, 이렇게 입어놔도 좀 있으면 내려가요. 뒤로 이렇게 약간 당겨가고요. 근데 이제 이런 게 되게 불편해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래서 저는 조금 둔한 편인가 뭐 그런 거 별 그거 없는데, 왜 후드 모자 티 같은 거 입고도 어, 뒤로 따, 당겨가서 싫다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 계시거든요. 여기가 원단이 여기보다 막 거의 두 배 들어갔으니까 조금 더 무겁겠죠. 그리고 시폰이 배색이 되어 있어서 밑에 그냥 샤스커트 한번 입어봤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티, 이게 원피스라고 하는데 원피스처럼도 입고 티로도, 롱티로도 입고, 어, 이렇게 하시면 될 거예요. 어, 그냥 사이즈 너무 편하고요. 신축성 있고 또 목이 이제 브이 파졌으니까 목걸이 한 같은 거 하나 하시면 좋고, 아니면 스카프 하시면 되고요. 어, 그리고 그 외에는 되게 다 편한 것 같아요.
어, 이제 날씨가 조금 추워지면 이게 목에 뭐 부이잖아요. 그러면 껴입고 껴입고 저희 옷은 이제 여유가 있으니까 그렇게 하실 수 있고요. 요거는 이제 실켓티 우리 그 얇은 거 속에다 입는 거 목 허전하니까 요거 입었고요. 밑에 이제 우리 제가 한 번씩 제가 잘 입는 바지라 하면서 하는 이게 이제 어, 응가 바지, 응가치마 바지. 어, 근데 너무 편하게 입기 좋으세요. 그래서 저는 이거 그냥 속에다 레깅스 입고 계속 추울 때도 입고 했었어요. 그리고 우리 체형 커버 다 해주잖아요. 제일 단점이 이제 뒤가 무거운 게 좀 단점인데 또, 또 대신 디자인은 이뻐요. 그냥 일자 된 거보다. 그리고 시폰 배색이 되어 있으니까. 그리고 사이즈가 이렇게 여유가 있잖아요. 그리고 신축성도 있잖아요. 소매 많이 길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또 조금 추워지면 하나 더 입고 하나 더 입고 그러면서 어, 부츠도 한번 신어봤어요. 그러니까 구두보다는 부츠가 또 훨씬 더 멋스럽고요. 이렇게 하고 좀 더 추워지면 바바리 코트 그런 거 입으시면 되고요. 그러니까 조금 더 활용도가 있는 상품일 거예요. 이런 게. 이게 무엇보다 제일 그냥 신축성 있고 편하고, 어, 그래서 그리고 살짝 이렇게 포인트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런 상품들이 어, 그냥 어, 멋을 부린 듯 안 부린 듯 한데 멋스러울 수 있는 그런 상품이에요. 어, 이제 이 상품은 티셔츠인데 이게 시보리가 마, 많이 길어요. 블라우스처럼. 이렇게 해가지고 보통 한 이 정도 나오는데 좀 시보리가 길고요. 원단이 되게 신축성이 있으면서 약간, 어, 티라도 원단이 좋아요. 그냥 아, 이 정도 되면은 우리 고객님들께 그냥 티로, 티인데 속에다 입어도 괜찮고 하나만 입어도 어, 이쁘겠다 싶은 생각이고요. 여기 지퍼가 있고 여기 지퍼가 있어요. 근데 이렇게 끈이 달려 있어요. 지퍼 열면 이렇게 되겠죠. 네. 근데 이제 이렇게 해갖고 조금 더 캐주얼하고요. 어, 디자인은 뒤로 지그재그, 앞으로 지그재그 이렇게 되어 있으면서 그냥, 어, 뱃살 가려주고 가릴 부분 다 가려주는데 그렇게 막 야단스럽지 않은, 어, 그런 그냥 아주 편한, 어, 신축성 너무 좋고요. 사이즈는 칠십칠, 뭐 거의 팔십팔도 입을 수 있겠고요. 근데 하여튼 전 좋은 점이 이렇게 그냥 우리 중년분들 이렇게 감춰줄 부분을 다 감춰줘서 좋은데 그 벙벙하지 않고요. 그리고 이 바지가 이제 밴드인데 많이 크진 않은 것 같아요. 그냥 아쉬운 대로 칠십칠 정도까지 칠십칠 입으시면서 제가 이제 육십육 입는데 이 정도 있으니까. 그리고 여기 배색을 이렇게 시폰으로 배색을 넣어놨어요. 그러니까 얇지 않아요. 아주 얇지 않고 조금 약간 추울 때까지 레깅스 입으면서 입을 수 있겠고, 근데 기장이 많이 안 길어요. 그러니까, 어, 저 정도나 저보다 조금 작은 분들 괜찮고요. 그 다음에 이제 키 크신 분들은 이게 이렇게 올라갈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어, 두께감도 조금 있고 해서 그렇게, 그렇게 두꺼운 거 아니에요. 겨울 것처럼. 근데 부츠 한번 신어봤어요. 발목이 나오니까.
그렇게 하고 스카프 여기 이제 흰색이 됐으니까 그냥 블랙 화이트 어, 해가지고 이렇게 해봤어요. 그리고 이제 이런 티가 이랬을 때 이게 넓으면 다른 옷을 입었을 때 이 부분이 나와도 예뻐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이나 티지만 신경을 조금 그런, 어, 디자인 면에서 조금 신경을 썼다 싶고요. 그냥, 어, 약간 포인트 있는 바지 이렇게 갖고 이렇게 해서 이제 하고 나중에 코트 같은 거 입으셔도 되고요. 편하게 딴 거 바지 입기도 좋을 것 같아요. 어, 이제 티셔츠를 만약에 이제 청바지로 바꿔 입어봤는데요. 이제 배기 바지가, 청 배기 바지가 새로 입고가 됐는데 저한테 이렇게 좀 기네요. 근데 롤업 두 번 했어요. 그렇게 해서 입었고, 허리는 사이즈 그냥 칠십까지 충분히 여유 있게 입을 수 있고요. 그러니까 이제 옷, 그 기모 같은 청바지는 아니에요. 그냥 약간 가을에 입는 청바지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어, 다트를 넣어가지고 이런 부분이나 바지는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배기 바지로. 그리고 키가 조금 크신 분들은 그냥 입으시면 좋고요. 제가 만약에 입는다면 저는 조금 잘라갖고 입, 입고 싶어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다 가려주기 때문에 청바지하고 이렇게 입고 뭐 위에 점퍼를 입든지 뭐 입으시면 되고요. 이 너무 티만 입었다. 그리고 이제 속에다가 어, 그 실켓 티를 입었어요. 그러니까 어, 스카프 하기에 조금 그렇고 조끼나 잠바를 입을 때는 안에 스카프 하기에 좀 그렇잖아요. 그럴 때 스카프 대신 이 티를 입으시면 좋고요. 별로 두꺼운 게 아니니까 뭐 덥거나 그렇진 않을 거고요. 저는 이 조끼가 이제, 어, 하피인데 정말 가죽처럼 부드러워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그냥 가볍게 뭐 그냥 안 입는 것보다 티 하나만 입는 것보다 훨씬 나은 것 같고요. 그리고, 어, 이렇게 하고 이제 뭐 나중에 또 더 두꺼운 걸 입어도 이게 두껍지가 않기 때문에 이게 뻣뻣하고 두꺼운 것 같으면 밖에 뭐 다른 거를 입을 때 조금 부담스러울 수 있어요. 근데 전혀 부담 없이 입은 듯 만 듯 그냥, 어, 가, 가을 겨울에 속에 조금 티 하나만 입었을 때 너무 좀, 어, 티셔츠 입고 나왔다 이런 느낌 들 수 있잖아요. 남방 뭐 이런 거. 그럴 때 남방에도 이렇게 단추하라고 이렇게 입으시면 좋고요. 그리고 그냥 점퍼 대신 속에, 어, 그냥 이너로 입기는 너무 좋은 것 같고요. 봄, 가을에는 이게 아우터가 돼요. 그래서 이제 편하게 입기 좋은 상품이다 싶어서 이렇게 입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밑에 물론 운동하시면 더 좋겠죠. 어, 이제 지금 이게 티가, 어, 여기는 이게 브라우스처럼 폴리에스테르 이렇게 원단이고요. 나머지는 티예요. 근데 이렇게 보시면 속에 티를 여기 트임 있고 이렇게 하면서 요렇게 티, 티가 이제 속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부터 배색을 해가지고 따로 덧 입어, 덧 겹쳐놨어요. 이렇게 보시면 여기 트임이 있고요. 이렇게 겹쳐가지고 언밸런스. 여기 이렇게 보시면 티 트임이 있고 이렇게 보이죠. 이렇게 해서 이제 티가, 어, 그냥 롱티인데 조금 멋스러운, 뭐 키가 크셔도 괜찮고 작으셔도 괜찮고 이런 상품 괜찮을 것 같고요. 목 라운드니까 조금 허전하다 싶으시면, 어, 스카프 하셔도 되고, 이렇게 어, 우리 그 망사티, 실켓티 얇으니까 신축성 있고 하니까 이렇게 안에 입고 이렇게 하면은 그냥 캐주얼하고, 아니면은 뭐 컬러 좀 컬러감 있는 바지 같은 거 입으셔도 되고요. 이렇게 하면 캐주얼한데 요, 이 상품은 약간, 어, 좀 정장 바지 같이 입으시면 또 그렇게 해도 괜찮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다 입을 수 있는 상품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디자인감이 특이해서 더 좀 이쁘지 않나 싶은데, 지난 봄에 저는 이걸 하나 입었어요. 근데, 어, 지난 봄엔 판매가 많이 안 돼서 왜 이게 안 되지? 그러면서 이상하다, 난 너무 좋은데 그러면서 하나 입었던 상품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보시면, 어, 잘 좋아하는 취향이 다 틀려서 그럴 수 있고요. 저는 고객님들께, 어, 나도 입어보니까 너무 좋더라, 한번, 어, 추천드려보고 싶다, 그런 상품이에요. 어, 바지만 한번 바꿔 입어봤어요. 그러니까 이 상품은 스커트 그냥 좀 화사한 색, 원피스 좀 화사한 색 다 괜찮을 것 같고요. 이 바지는 바지 디자인이 이뻐서 이렇게 뒤에는 통바지고요. 그냥 앞에는 랩을 달았어요. 지퍼를 해가지고 랩을 달아놨는데, 그러면서 요 셔링을 이렇게 잡아놨는데 바지가 이쁜데 이건 초가을 상품이라서 가을 지나면서 이 상품은 어, 속에다가 약간 뭐 다른 걸 하나 입으면서 조금 늦게까지 뭐 거의 겨울까지도 어, 요, 그렇잖아요. 속에다가 그 얇은 내의 같은 거 그런 거 입고도 입을 수 있는 옷이고요. 이 바지는 그냥 가을에 좀 잠깐 입고 말 수 있는 옷이에요. 근데 바지가 이뻐요. 그리고 잘 흔한 상품이 아니고 해서 어, 이렇게 해서 그냥 입으셔도 좋고 조금 봄 돼서 입기도 좋고, 이제 컬러감이 카키가 되게 예뻐서 어, 이렇게 하면은 또 우리 옷이 이렇게 뭐 언밸런스 막 이렇게 된 게 많잖아요. 그러면 그렇게 같이 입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편하게 잘 입는 옷이면서 어, 이렇게 입으셔도 그냥 조금, 어, 이게 이, 이 상품은 조금 이제 위에 얇은 거하고도 입을 수 있는 상품이라서 좋고요. 이 상의는 지금은 하나만 입다가 점점점 추워지면 속에다가 곁들여 가지고 더 입고 입을 수 있는 옷이고요. 그렇게 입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나중에 이제 추워지면은 뭐 걸치는 거 입으시면 되고요. 어, 이제 실켓 티에다가요. 이 티는 그냥 어중간하다 싶으면 다 걸쳐 입어도 돼, 속에다 입어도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남방인데, 어, 폴리에스테르 그냥 두껍지 않아요. 그러니까 가을 상품이고요. 가을 상품인데도 우리가 어, 어떤 거는 이건 두꺼워요, 겨울까지 입어요, 뭐 이런 상품이 있고요. 이 상품은 그냥 가을 상품이에요. 원피스도 그렇게 오래는 못 입어요. 근데 이제 이 상품은 한여름엔 좀 덥고요. 봄, 가을에 입기는 딱 좋으시고요. 한여름에 너무 한여름 말고는 웬만한 데는 다 입고요. 또 신축성이 있어서 너무 편하면서, 어, 디자인이 예뻐요. 칠칠까지 충분히 입어지고요. 이런 포인트 때문에 이렇게 갖고 입으셔도 되고, 또 이렇게 막 벌어 이렇게 앞에 이렇게 막 보기 싫다 그러면 이렇게 살짝 한 단추 하나 정도 잠궈 가지고 이렇게 입으셔도 좋으세요. 이렇게 하고 조금 더 추우면 또 위에다가 뭐 입고 이렇게 하면서 같이 입으셔도 괜찮고요. 이렇게 그냥, 어, 예, 속에는 꼭 이렇게 입을 필요는 없고, 뭐 원피스 있으시면 원피스, 아니면 그냥 바지에 이 티에 그냥 바지 조금 밝은 톤 같은 거 하나 이렇게 입어주시면 좋고요. 이런 이제, 어, 망사가 결국은 여기, 여기는 짧고 여기는 길고 이게 같이 길면 보기 싫을 거예요. 언밸런스가 되면서 훨씬 더, 어, 또 편하기도 하고 예쁘기도 하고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좀 잘 입어줄 것 같아요. 이제 스커트를 한번 바꿔 입어봤어요. 그러니까 우리 꽃바지 같은 거 그런 거 입으셔도 되고, 꽃 스커트, 어, 그렇게 입으셔도 되고요. 그냥 밑에 조금 화사한 상품이 있으면 다 괜찮을 것 같고요. 이 스커트는 이게 이제 내가 마음대로 모양을 막 이렇게 일로도 만들고, 이쪽이 옷이 많이 파졌으면 일로도 만들고, 이쪽은 조금 이쪽이 더 파졌으니까 더 짧으니까 이렇게 갖고 이제 입으시면 좋고요. 스커트가, 어, 그냥 제가 짧게 입으면 여기가 부해 보일 수 있어요 하는데, 이 상품은 이제 약간 배도 덮어주고 하니까 이렇게 해갖고, 어, 컬러감도 예쁘고 그냥, 어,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해갖고 또 조금 바바리 같은 거 위에 또 걸치면 되고요. 그리고 양말을 약간 도톰한 거 신어갖고 이제 살 안 보이게 이렇게 스타킹 도톰한 거 그런 거 신으시면 좋고요. 그래서 이렇게 입으시면 어떨까요? 어, 편하고 예쁘. 첫째는 제일 편하고요. 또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하면 여기가 이 티가 붙잖아요. 조금 신경 쓰여요. 그러면 그래서 이제 저는 단추를 중간에 하나 잠궜어요. 하나 잠그니까 요 부분은 이쁘게 보이면서, 어, 배는 좀 가려져요. 이 티를 입고 어떤 건 영상 찍다 보면은 여기가 볼록볼록 자리가 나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이, 이 티는 속에 있는 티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냥 이렇게 하셔도 어딜 가셔도 그냥 조금 새롭게 예쁘게 입은 어, 그런 느낌이고요. 음, 그냥 별로 사이즈별 관계없이 그래도 이제 팔팔 구구는 조금 곤란하고 뭐 한 팔팔은 조금 작을려나요? 워낙 신축, 신축성이 있어서. 근데 저희 옷은 그냥 칠칠 되시는 분들이 입으면 참 좋고요. 저는 이제 육육 입는데 오 되시는 분들도 이제 너무 아담하신 분들은 오가 되면 옷에 들어앉아요. 근데 키가 조금 있으시면서 오 되시면 진짜 더 이쁠 거고요. 그래서 이렇게 예쁘게 어, 입을 수 있어요.